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구대디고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자 여름 신발용으로 구매한 신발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신발들의 공통점은 내가 컨텐츠를 하려고 샀다기보다는 예쁘다고 생각이 돼서 신으려고 산 거거든? 그거 좀 참고하셔서 같이 구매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짱구대디가 직접 신으려고 구매한 여름 신발 삼 종입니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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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프레자 위어 젤 천구십 브이투 ASICS 모델이고, 요즘 취미 중에 하나가 심심할 때마다 kream 어플 들어가서 하나씩 좀 둘러보거든? 요즘 뭐가 발매하고 또 뭐가 많이 신고 커뮤니티를 안 하다 보니까 잘 모르는데, 지금 보는 것처럼 남성 추천 탭도 있고 떠오르는 신발이라던가 이런 걸 좀 되게 다양하게 알려줘서 요즘에 좀 크림으로 접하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요거는 크림에서 처음 봤던 신발이고, 요 ASICS 같은 경우는 크림보다 네이버 셀러가 파는 게 조금 더 저렴해서 네이버에서 같이 구매를 했어요. 사이즈는 이백팔십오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 배송비까지 다 합쳐서 이십일만 육천 원 정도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일단은 협업 모델이긴 한데 박스나 이런 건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 요게 보면은 천구십 모델이 전부 다 이런지는 모르겠는데 메쉬에 뭔가 이렇게 스티치 올라간 것도 마음에 들고, 전반적인 컬러가 실버랑 그레이, 블랙 컬러가 섞였는데 트렌디한 무드로 잘 들어간 것 같아서 굉장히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 실버 컬러 같은 경우는 일반 실버가 아니라 텍스처가 돋보여지는 컬러로 들어가서 그것도 마음에 들었고요. 협업 모델이라서 그런지 신발끈은 검정색으로 하나 더 넣어주더라고. 끈 자체는 좀 이렇게 얇은 끈으로 나와서 이렇게 꽉 끈했을 때 실루엣도 딱 예쁜 것 같고, 신발 이렇게 떨어지는 요 끈 모양도 되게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 이거 근데 진짜 편견 없이 구매한 거거든? 보통 신발 살 때 어떤 브랜드랑 협업했는지를 중요하게 보잖아. 근데 얘는 컬러감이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던 신발이라 프레자 위어가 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프레자 위어가 사진작가로 평소에 좀 ASICS 런닝화를 즐겨 신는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좀 굉장히 트렌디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 일단 젤 천구십 브이투 모델 같은 경우는 채널에서 몇 번 소개를 하기도 했고, 반바지랑 매치했을 때도 너무 예쁠 것 같고 나일론 팬츠라던가 좀 데일리하게 입을 때도 좋을 것 같아서 같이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착화감에 대해서 뭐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얘기를 하자면, 일단 신발이 되게 가벼워. 무게가 많이 나가는 신발이 아니라 여행 가거나 어디 좀 돌아다니거나 할 때 되게 잘 신을 것 같고, 이 신발 같은 경우는 전반적인 소재의 느낌이 딱 그냥 탄탄한 느낌 정도로만 나와서 신을 때 좀 거슬린다거나 발이 아플 것 같다거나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딱 하나 있는 게 뭐냐면, ASICS 신발이 착화감이 좋은 게 막 말랑말랑해서 푹신푹신해서 이렇게 좀 서있기 좋은 이런 느낌은 아니긴 하거든. 조금 더 뭔가 편하게 신으려면 내가 요즘에 되게 잘 쓰고 있는 오솔라이트 깔창이 있거든. cushioning을 위한 깔창인데 그거 하나 정도만 깔아줘도 굉장히 좀 편하게 잘 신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요즘에 내가 요거 되게 많이 신다 보니까 살짝 좀 쌍둥이 느낌 아니야? 어, 좀 비슷하다 컬러감이.
얘 같은 경우는 근데 좀 보는 것처럼 쉐입이나 전반적인 느낌이 되게 볼드하고 트렌디하고 좀 힙하단 말이야. 좀 데일리하게 신기에 어려운 신발이라고 생각이 됐는데 딱 그런 쪽으로 데일리하게 신기에도 좋고 컬러감도 비슷하면서 딱 좋은 신발을 구매한 것 같아서 잘 신을 것 같습니다. ASICS 신발 같은 경우는 내가 봤을 때 좀 캐트릿이나 좀 깔끔한 룩으로 즐겨 입으시는 분들한테 더 잘 맞을 것 같은 쉐입과 디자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부터는 크림 제품들인데 미하라 야스히로 한번 컨텐츠 했잖아. 그리고 내가 웨인을 되게 잘 신고 있거든? 그거 신어보니까 MIHARA YASUHIRO 왜 신는지 알겠더라고. 내가 좀 평소에 옷 입는 걸 보는 분들은 알겠지만 깔끔하게 입을 땐 진짜 깔끔하게 입거든? 신발을 신어도 뭐 이런 깔끔한 스니커즈 이런 쪽으로 그냥 확 깔끔하게 입고 좀 힙한 룩을 연출할 땐 세게 입는단 말이야. 그래서 구매를 할 때 MIHARA YASUHIRO 블레이크의 일반 컬러 모델보다 빈티지 워싱이 들어간 게 좀 더 잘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아, 이쁘긴 하다. 이쁘긴 해 얘들아. MIHARA YASUHIRO가 안 좋은 착용감으로 좀 유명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의외로 신어보면 되게 편해. 아, 근데 그게 솔직히 좀 걱정이 되긴 하네요. 웨인 모델은 레더라서 크게 걱정이 없는데 얘는 캔버스 소재라 오염되면 진짜 좀 지저분해질 것 같긴 한데 그게 좀 걱정되는 걸 제외하면은 전에 소개해드렸던 신발이랑 거의 흡사한 것 같습니다. 스티치 같은 경우가 아이보리 컬러로 들어가 있어서 빈티지한 무드랑도 굉장히 잘 맞는 것 같고, 미하라 야스히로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신어보면은 사게 될 거다? 요게 딱 맞는 것 같아요. 요즘 신발 유행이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해. 하나는 옆에 오버솔로 나오면서 chunky하고 좀 볼드한 디자인으로 나와서 힙하게 스트릿 무드에 잘 맞는 신발, 요거 하나랑 삼바나 가젤 이런 신발들처럼 날렵하게 나와서 좀 깔끔한데 레트로하고 빈티지한 무드를 잘 섞을 수 있는 두 가지로 나온다고 생각을 하는데 얘는 좀 전자에 속하죠. 안에 이런 안감 같은 경우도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좀 부드러운 천으로 돼 있어서 살 닿는 부분도 되게 좋고, 그리고 여기 메쉬 느낌이라던가 안에 이런 레더 부분이랑 그리고 바디 부분은 좀 가볍고 그리고 착용감이 편한 이런 캔버스 소재로만 딱 나와서 되게 좀 데일리하게 잘 신기 좋은 모델인 것 같습니다. 아까 ASICS 프레자 위어 같은 경우는 좀 깔끔하고 모던한 스타일 즐겨 입는데 베이스가 깔끔한 게 베이스가 돼야 될 것 같고, MIHARA YASUHIRO 같은 경우는 힙한 룩 그런 쪽으로 포인트 주기에 너무 좋은 신발이다. MIHARA YASUHIRO 같은 경우는 코디도 워낙 많이 풀려 있어서 스타일링하는 것도 솔직히 어렵지가 않고 신발로 포인트 주기 되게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MIHARA YASUHIRO도 보면 컬러가 되게 많단 말이야. 블루나 뭐 그린, 레드 다양한 컬러 모델들이 있어서 만약에 추후에 신발을 추가로 구매한다면 컬러 포인트로 신을 그런 신발 구매할 때 그때 한번 또 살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저 슈그 발라서 신습니다. 저번에 한번 MIHARA YASUHIRO 신발 어떻게 신냐고 물어봐서 저는 슈그 발라서 신어요. 따로 보강은 하진 않고 여기 좀 잘 갈리는 이 뒤쪽만 슈그 보강해가지고 신고 있습니다. 자, 다음 신발은 뉴발란스 오칠사 모델이고 유 오칠사 지큐더블유입니다. 요즘에 뉴발란스가 진짜 일을 열일하는 게 기존의 구구땡 라인들도 되게 매력있게 잘 나오고 많이 안 찾는 이런 모델 라인업들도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이 친구도 그냥 둘러보다가 구매한 신발입니다. 와, 요게 색감이 미쳤어. 벌써 영 롱도르한데요? 야, 이거는 딱 그냥 봄, 여름 완전 저격 아니야? 레거시 모델이 좋은 게 퀄리티가 한 단계 높아. 신발은 요렇게 나왔습니다. 깔끔한 다크 그린의 스웨이드인데 요 옐로우 컬러가 빈티지한 느낌으로 되게 잘 들어간 신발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얘는 퀄리티가 진짜 좋아요. 오칠사가 편의점에서 사먹는 바 아이스크림이라면 오칠사 레거시는 베라 파인트 느낌? 그렇게 좀 퀄리티가 한 단계 좋거든? 선물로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아직은 이게 resell가도 거의 없고 구매하기 딱 좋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어서 연청이랑 매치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여름 코디하기에 진짜 좀 찰떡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얘도 보면 알겠지만 신발이 좀 볼드하게 나왔어요. 기존 오칠사랑 쉐입이 많이 달라. 비교해줘 볼까? 야, 이거 같이 놓고 보면은 컬 차이가 좀 심한데? 얘가 오칠사고요. 얘가 오칠사 레거시 모델입니다. 두 신발 봤을 때 그냥 마감이나 디테일 퀄리티가 되게 많이 나는데? 아, 근데 전반적인 절개나 이런 디자인들은 거의 흡사하긴 하네요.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깔끔하게 나왔는데 얘는 한 번 더 이런 디테일들이 들어가 있어서 그래서 안 심심한가 봐. 그리고 뒤축 보면은 살짝 조금 더 얘가 형태감이 있고 디자인이 한 번 더 들어간 느낌이라 요즘 느낌에 되게 잘 맞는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본드로 붙여서 끝냈거든? 얘는 붙이고 스티치도 한번 들어가 있어서 만듦새가 확실히 한 단계 더 높은 신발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 좀 다양한 컬러 있다 보니까 매장에서 실제로 볼 수 있으면 실물 보고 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 요런 느낌? 어, 너무 귀여운데? 아, 이쁘다. 신발끈 이렇게 좀 내려오게 묶으니까 더 이쁘지 않아? 그리고 여기 앞에 이렇게 초록 색깔 선 포인트 되는 것도 딱 귀여운 것 같고 호불호 없이 잘 신을 것 같아. 근데 좀 그건 있다. 깔끔한 느낌이다 보니까 요거 좀 거슬려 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 살짝 조금 눈에 들어오긴 하네. 어, 근데 아무튼 저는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여름에 실제로 신을 신발 세 개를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딱 스타일이 나뉘는 것 같거든? 좀 고프코어에 좀 힙하고 깔끔한 스타일, 얘는 캐주얼하고 귀엽고 좀 깔끔한 룩, 남친 룩, 딱 요게 맞는 것 같고, 얘는 좀 힙한 룩, 스트릿 룩, 요런 쪽에 되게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세 가지 신발을 좀 다양한 느낌으로 구매를 해봤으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하셔서 원하는 스타일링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사사, 사사, 이백팔십. 요 뉴발란스가 사이즈가 좀 크게 나왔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소에 오버사이즈 하시는 분들은 다른 뉴발란스 신발보다 한 사이즈나 반 사이즈 다운을 추천을 할게요. 나머지는 기존에 가던 사이즈로 가시면 잘 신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제가 실제로 구매한 신발들을 소개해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과 뭐 코디법 이런 영상들로 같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